이번 시간에는 9단원 추론하며 읽기를 배워보겠습니다. 국어나책 218쪽부터 223쪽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학습 목표는 내용을 추론하며 글을 읽을 수 있다입니다. 추론하며 글을 읽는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자, 이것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을지 생각하며 교과서에 나오는 다음 글을 읽어보겠습니다. 아주 추운 겨울이었습니다. 몇 달째 병원에 입원하고 계시던 할머니께서 돌아오시던 날 아버지께서는 슬픔을 감추지 못하셨습니다. 담당 의사로부터 할머니께서 올 겨울을 넘기지 못하실 거라는 말씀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무래도 올 겨울을 넘기지 못할 것 같구나. 어머니, 왜 자꾸 그런 말씀을 하세요? 할머니께서 그런 말씀을 하실 때마다 아버지께서는 소리 없이 우셨고 우리 가족 모두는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그날부터 할머니의 그 반년은 날마다 겨울이었습니다. 우리는 겨울이 가고 봄이 온 뒤에도 할머니 방에 들어갈 때마다 겨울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장갑을 끼고 목도리까지 두른 채 방으로 들어간 적도 있었습니다. 자, 이런 내용인데요. 여기서 파란색으로 된 문장을 한번 잘 봐주세요. 그날부터 할머니의 그 반년은 날마다 겨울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자, 이 문장의 뜻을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머니께서 집으로 돌아오시던 날 아버지께서 슬퍼하신 까닭은 무엇인가요? 담당 의사로부터 할머니께서 올 겨울을 넘기지 못하실 거라는 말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파란색으로 쓴 할머니의 그 반년은 날마다 겨울이었습니다. 라는 문장의 뜻이 무엇일까요? 글에 직접적으로 나와 있나요? 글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접적으로 뜻이 나와 있지 않는 이 문장의 뜻을 파악하기 위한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할머니와 담당 의사는 올 겨울을 넘기지 못하실 거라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가족이 할머니 방으로 들어갈 때마다 겨울옷으로 갈아입었다. 이것은 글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찾을 수 있는 단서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 글에 나와 있는 내용을 가지고 우리는 그 뜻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 가족도 편찮으신 할머니를 즐겁게 해드리기 위해 노력한 적이 있다. 이와 같은 나의 경험, 그리고 소설 마지막 잎새의 화가는 소녀를 위해 떨어지지 않는 나뭇잎 그림을 방에 그려넣었다. 이런 비슷한 상황, 그러니까 자신의 경험과 비슷한 상황을 떠올리면 글에 나와 있지 않는 내용을 미루어 짐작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말한 것처럼 글에 나와 있는 단서, 그리고 자신의 경험, 그리고 비슷한 상황을 모두 종합해서 우리는 할머니의 그 반년은 날마다 겨울이었다의 뜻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자, 겨울을 넘기지 못하실 거라고 믿는 할머니를 위해서 가족은 할머니가 아직도 겨울인 것으로 생각하고 더 살아계실 수 있도록 반년 동안 겨울이 가지 않은 것처럼 행동한 것이죠. 자, 이런 내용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자, 이처럼 이미 알려진 정보를 근거로 삼아 다른 판단을 끌어내는 것을 추론이라고 하며 글에 직접 드러나지 않은 사실을 미루어 짐작하며 읽는 방법을 추론하며 읽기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글에 드러나 있지 않은 그 밖의 것들을 한번 추론해 보겠습니다. 할머니에 대한 가족들의 사랑이 극진한 것 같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고, 두 번째, 할머니께서는 담당 의사가 얘기한 것보다 오래 사셨다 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담당 의사가 올 겨울을 넘기지 못할 거라고 했는데 그 할머니의 그 반년 동안 겨울이라고 했기 때문에 오래 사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아직 겨울이 가지 않았다는 생각이 할머니를 더 오래 살게 만들었을 것이다 라는 내용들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침부터 비가 온다는 일기예보가 있었다. 학교에 도착한 지연이는 물에 빠진 생쥐처럼 홀딱 젖고 말았다. 자, 이 글을 통해서 추론할 수 있는 내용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먼저 일기예보대로 비가 온 것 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지연이는 일기예보를 못 들었나 보다. 일기예보를 들었다면 이렇게 비에 젖지 않았겠죠. 그리고 지연이는 우산을 챙기지 않았다는 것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추론하며 글을 읽을 때의 좋은 점은 무엇일까요? 자, 첫 번째, 추론하면서 글을 읽으면 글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글에 직접 드러나지 않은 내용에 대하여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려운 낱말의 뜻을 추론하면 그 모르는 단어가 나오더라도 국어사전을 찾지 않고도 그 내용을 이해할 수 있다는 좋은 점이 있습니다. 우리는 책을 고를 때도 추론을 할 수 있는데요. 자, 책의 제목 우주 대여행, 그 다음에 표지 그림, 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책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지 미루어 짐작할 수 있겠죠. 이제 우주를 여행하는 방법을 담은 책일 것 같아요. 그리고 주인공이 우주선을 타고 우주를 탐험하는 내용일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책의 표지 말고 차례를 보고도 책의 내용을 짐작할 수 있는데요. 자, 차례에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걸 봐서 주로 태양계와 우리가 볼 수 있는 별들에 대해 설명하는 책인 것 같습니다. 이처럼 책을 볼 때도 추론하기를 사용하면 수준에 맞고 흥미로운 책을 잘 고를 수 있습니다.